마늘의 추비는 정말 중요합니다. 날이 풀린 다음에 땅이 녹은 다음에 이 마늘의 생육이 시작되기 때문에 꼭 적절한 추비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우선은 추비를 주실 때 보통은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 2월 중순에서 말에 추비를 시작하고요. 중부 같은 경우에는 날이 풀린 다음에 3월 초 정도에 추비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비 주는 간격은 한 2주에서 3주 간격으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초반에는 NK 비료를 주시되 수용성으로 잘 녹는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양분이 있었겠지만 일부는 용탈되고 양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마늘 같은 경우에는 꼭 추비를 공급해 주셔야 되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야지 마늘이 굵어지고요. 왕성하게 잘 자라고 나중에 수확량도 많아져요. 마늘에 추비를 주실 때는 보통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잖아요. 그냥 비닐에다가 위에다가 뿌려주시게 되면은 제대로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이런 구멍 사이사이로 일일이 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의 구멍을 이렇게 20cm나 30cm 정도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벌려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찢어서 이게 놓으시게 되면은 이런 데로 아무래도 추비를 뿌려주시게 되면은 이게 골고루 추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지 않고 그냥 추비를 위에다가 살짝만 뿌려주시게 되면은 어디는 비료가 많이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찢어서 추비를 주시고 비료를 이렇게 살포하신 후에 충분한 물을 주셔야 비료가 골고루 잘 녹아서 작물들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흡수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물을 주고 안 주고가 차이가 커요. 비 오기 전에 주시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은 꼭 물을 주세요.